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목요일 아침 변함없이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삶의 자리 가운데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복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자, 다시 말해 오늘 성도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열망을 품고 계십니다. 바로 자라가라는 것이죠. 구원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성도로 부름받은 이들의 결승선이 아닌 출발선입니다. 성도는 구원받은 이후에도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야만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오 장을 통해 우리를 위해 완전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저자는 육 장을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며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오늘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신앙의 초보 단계를 벗어나 경외하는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을 품고 성숙한 신앙으로 부지런히 나아가면 풍성한 열매를 약속의 기업으로 물려받는 복된 인생이 된다 말하는 것이죠. 이런 복된 인생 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저자는 이제 신앙의 초보 단계를 벗어나 완전한 신앙으로 나아가라 권면합니다. 지금의 신앙의 자리, 그 상태에 머물지 말고 한 발짝 더 완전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성장을 열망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초보적인 것들, 죽은 행실을 회개함, 하나님에 대한 신앙, 세례에 관한 가르침, 안수, 죽은 사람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기초는 이미 우리 안에 놓여 있기에 다시 그 터를 놓을 필요가 없다 말합니다. 기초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집착하며 머물러 있으면 기초 이상의 성장을 이룰 수 없습니다. 성도는 탄탄한 기초를 바탕으로 기초 이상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장은 기초로 잘 다져진 삶의 자리에 말씀을 적용해 실천할 때 이루어집니다. 살아내는 만큼 신앙이 완전한 모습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기초에 튼튼히 서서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므로 지금 있는 신앙의 자리에서 한 발짝 더 성장하고 나아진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약속의 기업으로 물려받는 복된 인생 되기 위해서는 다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한번 그리스도의 도에 대하여 듣고 신앙 공동체 안에 발을 들여놓았다가 중간에 포기한 배교자들에게 진중한 어조로 경고합니다. 배교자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하는 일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정도로 강하게 비판하죠. 이것은 한 번 받은 구원의 은혜가 취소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신앙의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라는 권면의 말씀이죠. 중간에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됩니다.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No turning back. 그리스도인은 결코 돌아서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저자는 비와 땅의 비유로 심판에 대해 분명히 전합니다. 땅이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생산하면 복이 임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받고 저주받아 마침내는 불태워집니다. 하늘의 은사와 선한 말씀을 맛보고도 이전의 행위로 회개하려는 모든 성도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자신을 말씀에 바로 세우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제 어조를 바꿔 사랑의 마음을 담은 권면으로 단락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사랑으로 성도를 섬긴 모든 행위를 하나님도 기억하고 계심을 강조하면서 말이죠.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끝까지 믿으며 오래 참고 성실하게 맡은 일들을 감당하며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은 결국 모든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성도 여러분, 그날을 기대하며 성실하게 살아갑시다. 주님이 약속하신 복된 유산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음을 소망하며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신앙에도 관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의 상태에 머물러 있고자 하는 힘의 지배를 받아 게으름과 나태에 빠지곤 합니다. 이것이 생활 양식에 관한 것이라면 그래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영원한 생명, 곧 구원에 관한 일이라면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우리는 좀 더 나은 성도가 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두려운 마음은 물론이며 기대와 소망하는 마음을 모두 품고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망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성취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로 부름받은 자로서 마땅한 자세이죠. 새롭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두에게 동일하게 은혜로 주어진 이십사 시간, 후퇴하는 것이 아닌 자라갑시다. 오늘의 신앙의 자리에 만족하며 나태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성장합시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오늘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사 멋지고 아름다운 신앙 성장의 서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이를 믿고 기대하며 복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침마다 나의 삶 모든 자리에 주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가득하다는 그 진실함 앞에 큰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어제도 함께 하셨고 오늘도 함께 하시며 변함없이 내일도 함께 하실 주님, 매일의 삶에 부족함 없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를 힘입어 기쁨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며 내가 어제와 같은 신앙, 믿음의 자리에 만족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이 자라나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 말씀을 삶에서 실천하여 살아낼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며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 모든 자리 주님께서 함께하사 써내려가실 멋지고 놀라운 서사를 기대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찬양하고 감사를 고백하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부끄러움 없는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